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 미산TV의 민재입니다. 구독자 30명 기념 Geometry Dash 해볼 건데요. Press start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의외로 이거 재밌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네, 차에 탄 다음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맛있는 냄새 난다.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 뭔가 두부? 그거 순두부찌개 그런 느낌 냄새가 나요. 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어요. 미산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조회수 올리자. 좋아요 30개 가자. 네, 했어요. 좋아요, 구독 모두 눌러요. 50명 가자. 30 달성했다. 제대로 가볼게요. 네. 근데 로봇을 살짝 짜증나는 부분이 있어요. 죽을 거, 안 죽고, 눈썹 죽고, Continue. 하나, 둘, 셋. 깼다. 나이스. 이제 네 번째 깨는 거고요. 이제 낭미 깨보도록 할게요. 아, 왜 나와 지금 광고가. 지금 나올 때가 아니라고. 아, 이런 거 싫어. 낭미, 나 이미 코인 안 먹었게요.
딴 거는 5코인으로 켰는데. 아, 이거는 잠시만요. 저는 부분적으로 이 부분은 살짝 질리고요. 재밌긴 하지만 한 초록 색깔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 부분 제일 짜증나는 부분. 이쪽은 아직 아니에요. 스파이더가 제일 재밌어요. 여기선 제가. 업그레이드. 아, 이 부분 재밌죠. 이 부분은 귀찮고, 이 부분 점프 안 하면 죽어서 타이밍 위로 올라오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이쪽 재밌어요. 이쪽 재밌어요. 아, 아니요. 그냥 파워 트립 해보도록 할게요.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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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니, 웨이브 부분이 살짝 좀 그래요. 제가 제일 쉬웠던 게 낚임이었어요. 두 번째로 프레스타스를 깼고, 마지막으로 많은 도전 끝에 파워트립을 깼죠. 깼다고 하면 깬 거예요. 그 스파이더만 지나면 여기서 이제 깬 건데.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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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딴 딴 딴 딴. 하나, 둘, 셋, 넷. 아, 죽었다. 이 판은 못 깼다. 에? 로보. 이분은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죽었다면 살고, 죽었다면 살고, 살았다면 죽었다. 아, 그때 로보 두 칸 두 칸이 한 게 살짝 타이밍이 저는 잘 안 맞아가지고. 나 이쪽 코인 먹으면서 깨야 되거든요. 일단 여기 부분 노래 좋죠.
느낌 안 좋다? 보세요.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월드 갈게요. 옛날에 월드에서 많이 버텼었는데 못해가지고 월드를. 네, 이제 저는 월드 갈게요. 이게 더 다 우리 유튜브를 위한 겁니다. 이거 하나 들어갔고요. 1단계부터 시작해볼게요. 이건 노래가 좋죠. 이게 노래가 아주 아주 좋아요. 너무 빨리 지나겠죠? 이렇게 빨리 끝나는지도 모르겠네요. 노래가 짧아서 그런가? 마스터 모드. 비트박스 아주 좋아요. 비트박스 아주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셋. 비트박스. 둘, 하나, 컷! 깜짝 또 나올 줄 알았어. 역시 마지막은 막 이상한 이런 노래로 끝나네요. 맞아. 눈봉. 아, 눈봉. 나. 이게 눈봉에서 벗어난다. 저 위에서도 안 죽어. <gasps> 아니, 죽잖아. 저보다 안 죽었었는데? 심각해요, 심각해요, 이거.
아주 좋아요. 이제 세 번째인가 깼고요. 이제 여기 ears 깨야죠. 바닥에 닿지 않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게 바닥에 안 닿는 거구나. 옛날 여기서 못해가지고 옛날 여기서 많이 먹혔는데. 옛날 여기서 많이 먹혔거든요. 마지막 부분에서. 14 라이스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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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죠? 거의 다 한 개 깼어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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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 여기서 많이 소고기 먹었거든요. 아, 맞다. 소고기는 후반부에 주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많이 안 죽었고. 아니, 옛날에 여기 죽은 거, 이쪽에서 딱 죽어가지고 98% 가가지고 진짜 야 소리 질렀어요.
다 끝났어? 아, 10분 돼야 정수지.
이제 스페이스
어, 알았어. 어, 밑에 왔어.
바닥 안 보이고 바닥 안 닿이곤 이건 좀 힘들어요.
어? 아, 10분, 그래, 10분에 끝날 거야. 음.
죽을 한 번에 깨버리죠. 이것이 바로 클래스 아닙니까? 또 구독자 30명 잊어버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아, 이거 구름 이거. 노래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는 갔었는데 여기서부터 좀 애먹거든요. 아, 세컨 점프 타이밍만 잘 지키면 쉬운 구간인데 노래 좋죠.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여기서 소고기 먹은 적 있거든요. 딱 세 칸 점프. 딱 세 칸 점프. 하필이면 그 세 칸 점프. 엠버스인가? 쉽게. 노래와 찍찍이가 어울리네요. 이거 뛰기 전에 이렇게 가버리면, 뛰어버리면 이거 죽을걸? 궁금한데 끝까지 한번 깨고 확인해 볼게요. 네, 깼다. 마지막까지 깨고. 아, 이거 노래. 좋아요 노래. 이상하게도 이거는 두 번만 했겠다. 그때. 딴 거는 뭐 몇십 번 걸렸죠. 아, 여기 웨이브가 살짝 너무 쉬워가지고 아쉽네요. 찍찍 이거 해볼까요, 이제? 해볼게요. 한 3번 정도만 시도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되네? 되네? 신기하다. 우와. 이제 여기까지 왔고요. 다음 맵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뿅! 네, 돌아왔습니다. 이제 밀테다운인가? 네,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one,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코인 먹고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저는 코인 못 먹어가지고. 근데 코인 타이밍. 하나, 둘, 셋. 여기는 아니고. 여기 아니. 여기 가져가요? 하나, 둘. 여기. 만 점프해야 되네? 살짝 재밌어요. 나 저쪽 안 가도록 하고요. 이거 살짝 재밌어요. 게임 플레이 비주얼보다는 나쁘지도 않고요. 실수를 이렇게 하면 눈 깜빡이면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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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진행이 생각보다 재밌어요. 위로, 아래로, 가운데, 이쪽, 위로, 아래. 뭐지? 왜 갑자기 확 떨어지지? 난 이거 해야 돼, 깨야 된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가만히, 점프. 헛! 오케이. 깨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빠, 건들지 마, 속으로 와.
깨, 깨자. 뭐, 봅시다. 소고기 먹지 말고.
콧물 나?
아니요.
싫어. 콧물 나면.
콧물 아니야, 침이야.
침을 왜 흘려?
<laughs> 잠깐만, 벌써 아파. 잠깐만, 잠깐만요. 저 구독자 수 한 번만 더 확인하고 올게요. 네, 돌아왔어요. 구독자? 37에 한 명 더 늘었네. 지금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 오늘 조금만 하자. 조금만 합시다. 무슨 맵 하지? Speed of Light. 어제 너무 렉 걸려가지고 못해. 뭐야, 점프해야 되나? 점프해야 되네. 하나, 둘, 셋. 헐, 헐, 헐. 왜 죽지? 하나, 둘, 셋. 자꾸 헷갈린다. 점프 왜 돼, 자꾸. 점프 한 적이 없는데. 잡아, 타이밍 좀. 아, 자꾸 버그 때문에, 진짜. 한 번만 점프했는데, 두 번 점프하게 되는 이상한. 이런. 어? 뭐지? 하나, 둘. What? 첫 번째는? 죽네. 헛, 헛, 헛. 둘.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아니에요.
아이고, 왔구나.
이제 수영장 갑니다.
엄마, 나 지금 바로 충전해줘.
그래, 저는
이제 지금 곧바로 hard mode. Hard mode 안 되겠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잘했구나. 잘 못해.
너무 좋아하는데,
저가, 뭐지? 어딨지? Decode. Decode 좋아요. 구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Decode는 아니고, decode가 아니면,
엄마랑 같이 버거킹 갈래?
어디있죠? 이거나? 임파서블인가 뭔가.
버거킹 가고 싶어?
민영이가 힘든 거다. 그 선생님한테 얘기도 했는데
괜찮네, 이 맵.
아빠한테 좀 얘기 좀 해달라고. <laughs>
뭐라고 힘들다, 뭐가 힘든데, 민영아?
뭐 일하고 왔다고 하니까 운동하고 또 가서 또 수영도 해야 되니까.
근데 너무 어려워요, 처음에.
근데 민영이는
이게 할만한 게
힘들어 정말 얘기했어. 한번 하다가
프리덤?
다른 것도 제가 하다가 조금 힘들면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나중에는
프리덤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스킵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민영아, 잘 들어.
30명 기념이에요.
근데 지금 네가 좀 힘들고 좀 불편하고 정말 네가 많이 해보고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내 압니다 하면 그때 그때 한 1년 2년 있다가 그냥 수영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보다는 더 잘하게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그때 그만두더라도 그렇게는 네가 나중에 바닷가 가거나 수영 가면 다른 사람보다 월등히 수영을 잘하고 물에 빠지지 않는 그 정도까지는 된단 말이야, 실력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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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선수는 안 되더라고. 그리고 네가 만약에 선수가 된다면 말 그대로 뭐 대회 나가서
아직 좀 아니다.
알아주는 선수가 되면 김연아, 박태환 선수처럼 되지 말라는 법은 없어. 그때 되면 도티나 모든 친구들이 너를 보려고 줄을 설걸?
그래서 스타가
하나, 둘, 셋.
그래.
민영아.
하나, 둘, 하나, 둘,
수영 잘하는 카레트는 얼마나 좋아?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쉴 때는 쉬고, 놀하면 토요일 무조건 쉬잖아, 놀잖아.
아, 프리덤 재밌긴 한데 너무 어려워요. 인피니티 서클 재밌을 것 같아요.
평일도 운동, 월금 빼고는 평일날은 학원 갔다 집에서 저녁 자기 전까지 게임하고 놀잖아. 응? 그렇게 못하는 친구들도 그렇게 해, 그냥.
줄게요.
그냥 큰 친구라도 토요일, 일요일 생각하고 내가 쉬는 건 나를 생각하면 힘이 나지.
줄게요.
네가 뭐 토요일, 일요일도 계속 생각하는 거 아니잖아.
바로 점프.
우리 민영이 그리고 피아노 대신 빠졌잖아.
네, 점프.
그치? 피아노 하던 거 엄마가 뺐잖아. 응,
인피니티 서클 너무 어렵고, 클럽 스텝.
가면서 버거킹 먹어야 되나?
클럽 스텝.
내 그대로 해보지.
하면서 뭐 그걸 빠지면 돼, 그러면은.
똑같은 건가?
아니면 아예 그 대학로까지 가서 거기 맥도날드 가서 괜찮아?
나는 버거킹 맛.
나는 그런데, 그 골목에?
어, 어, 오픈. 어.
그러면, 그쪽에 그 차원까지
클럽 스텝이랑 똑같네? 아, 이거 진짜 못하는데, 나.
민영아, 나 버거킹 가고 싶어? 버거킹에 뭐 먹고 싶은데?
맞죠?
어.
나는 이지,
이거,
이지 한 다음에 클럽
그거, 내가 좋아하던 치킨버거.
탭, 클럽 스텝,
치킨버거?
응, 거기에다가 나
클럽, 이거였나?
아, 롱 치킨 버거?
핫스파이시, 근데 거기다가 나 핫스파이시 감자튀김
어? 그래서 아니야. 보이네.
아, 뭐야.
그리고,
포장.
클럽 스텝이고, 대형 믹스 이거 뭐지? 하나, 둘. 뭐지?
그렇게,
하나, 둘.
어? 아이스크림 줄까?
응. 이건 까지.
응.
그러면 이 정도는 된 것 같죠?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전기동 껍데기 한 잔하고
그래.
캐시 200 다이아몬드 필요하다네.
여기도
500 다이아몬드 필요하다네.
빨리 알아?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31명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뭐이고요. 그냥 바이바이.